우리 광희 씨가 예, 멋지게 또 남자다운 모습을 요즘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もしかして コインとかお持ちですか？
자, 살짝 설명 부탁드립니다.
혹시 동전 가지고 계신가요?
아, 돈, 아, 그럼요.
예.
저도 갖고 있죠.
じゃあい ちまいお借り し ます。
아니 녹화 들어오는데 왜 동전을 왜 평소 가지고 다니세요?
짤때리 하려고 짤때리!
じゃあちょっと協力していただいて、ちょっとこっち、こっちに
네.
예?
立っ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일단 도와주시고요. 예.
예.
で、まあ、あの同じくらいの身長の方がやりやすいんです け ど、
제가 키가 너무 크다고요?
예, 이 기술은 좀 키가 비슷해야지 좋거든요.
알아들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키가 개, 커가지고.
저 광희 씨 신발을.
아, 정말 하지 마.
자, 광희 씨 신발을 좀 벗어.
이게 좀 맞나요?
예, 예. 예, 됐죠? 됐습니까?
아, 정말.
예, 예. 자.
좋아!
와, 한,
아니 안에 무슨
보지 마세요.
아유.
비밀이 있는 겁니까? 야.
아니, 잠깐만, 뭔데요? 뭐가 있는 거예요, 누가? 자, 갑니다.
예!
この、そうです。
어,
예, 올라가 있습니다. 예.
기회예요?
これを、これで、これで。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자, 타임, 타임. 왜, 왜요?
잠깐만.
잠깐, 왜요, 왜요?
이분이 일본 분이라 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거 자- 잘못 큰일 나면 돈이 엄청나게 들어요.
예.
예, 잘해주세요. 자, 오늘 스즈키를 믿고 광희
근데요.
예.
씨 한번. 예.
예, 머리카락 때문에 약간
大丈 夫。
네.
힘들긴 한데요.
あ、大丈夫。
됐습니다.
지영 씨, 지영 씨 핀 좀 주세요.
예.
머리핀 좀 빌려주세요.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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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계셔보세요.
머리띠를 딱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계셔보세요. 머리 들어보세요.
됐어?
안 되네.
아니, 아이돌.
야, 멋있어! 멋있어!
자,
멋있어! 유럽 사람 같아. 됐다. 다시 한번.
아, 원한, 원한 대로 하세요.
됐다.
원하는 대로 어디 한번.
네네.
자.
자, 됐어. 이제 될 것 같아요.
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
자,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갑니다. 자, 광희 괜찮아요. 자, 이마를 맞아도 큰일 납니다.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코, 코, 이마, 이마. 가만히 있어요. 가만. 어! 코, 코, 이마, 이마. 가만히 있어요. 가만. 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 어! 어, 됐어. 자, 이마를 맞아도 큰일 납니다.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코, 코, 이마, 이마. 가만히 있어요. 가만. 어! 어, 됐어. 어, 또각 소리가 났어. 또각.
아, 깜짝 놀랐어요. 소리가.
또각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 소리가 엄청나요.
와.
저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예.
자, 강호동.
예. 이게 뭐?
만약에
너 긴장할 필요 없어요. 상대방을 믿으면 돼요.
이거 연습하시면서 다친 상대도 있었나요? 한 번이라도 본인이.
あの、本番ではないです。あの、家族で練習した時はあります。
아, 예, 그 녹화할 때는 한 번도 없었는데요.
예.
가족을 두고 연습할 때 사고가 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예.
어, 예. 자, 갑니다. 어, 가요. 자, 어, 어,
야,
벌써 타임이에요.
긴장을 고조시키는 거 아닙니까? 바로 하면 재밌겠어요?
자,
그것도 많이 하다가 내가 다치면 여러분들 막 울 거잖아요. 펑펑 우실 거면서. 괜찮아, 오빠 화이팅 괜찮아요. 오빠 걱정할 거 없어요. 난 프로니까.
자, 프로 강호동 동전을 올려주세요. 자, 동전을 올려주시고요. 갑니다. 자, 어, 어, 볼, 볼, 볼. 자, 자, 어, 어, 볼, 볼, 볼. 귀, 귀, 귀.
간다, 이제 한번 간다.
자, 지, 지, 지나가고 있어요. 지나가고 있어요.
움직이지 마요.
지나갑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움직이지 마요.
지나갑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지나갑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이게 예, 하시는 분도 대단한데 계속해서 이게 요요가 웅웅 뒤에 피니까
또각 소리가 나요. 와. 어, 어, 볼, 볼, 볼. 예.
근데 이게 장갑을 끼시는 이유가 여기에 손에 그 부상이 많이 있나요?
はい。はいはい。
왜, 왜, 왜 장갑을 끼시는 건지.
이게
えっと、摩擦、糸との摩擦で指が切れてしまうからです。
와.
예, 줄과의 마찰 때문에 예, 손가락을 비는 경우가 많은데요.
세계 랭킹 일 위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손을 보여주시면요. 이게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마찰 때문에 지금 좀 피가 좀 나고 있거든요.
오, 벌써.
그러니까 참 세계 랭킹 일 위는 고독하고 외로운 겁니다.
비었어요.
예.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스타킹 시청자분들에게 어떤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살신성인으로 지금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라 여러분들이 오늘의 주인공과 함께 특별한 요요 퍼포먼스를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막내 지영양이랑 같이 세계 요요 일 위 챔피언 분과 함께 정말 지상 최대의 쇼를 펼칠 예정이에요, 저희가.
네.
네.
지상 최대 쇼.
규리 양이 지금 본인 입으로 지상 최대의 쇼라고 했습니다.